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21번째 날, 예수님 생각을 하면 할수록 예수님이 점점 더 그리워지는 21번째 날 기쁜 소식. 내가 용서하겠다는 말은 나에게 기쁜 소식이다. 어느 여학생이 버스 안에서 어른 같아야 어른이지 라고 하는 말을 들었다. 어떤 억울한 일을 어른으로부터 당한 모양이었다. 어른 같다 또는 어른 같지 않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아직 18년을 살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어른이라고 생각하는 것일까? 아마도 예수님처럼 자신들에게 관대하고 자신들을 무시하지 않고 자신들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을 어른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예수님은 참 어른 중에 어른이셨다. 어른 중에 어른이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 가난하고 힘없고 비천한 사람들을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기쁜 소식 중에 기쁜 소식이다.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갓난아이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갑자기 그 천사와 더불어 많은 하늘 군대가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더 높이 더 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